베트남이 히딩크라는 평가에 대해 아직 그분 따라가려면 멀었어요. 절대 비교하지 마세요. 라고 손사래를 쳤지만 박항서 오십구 베트남 축구대표팀 감독 겸 이십삼 세 이하 이십삼 대표팀 감독은 부임 삼 개월 만에 이천십팔 아시아 축구연맹 이십삼 챔피언십에서 박항서 매직을 앞세워 팀을 준우승으로 이끌면서 베트남이 영웅으로 떠올랐다.
U F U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이십삼 대표팀은 이십칠 일 중국 장저우 올림픽 스포츠센터에서 열린 대회 결승에서 우즈베키스탄의 연장 접전 끝에 일, 이로 분패했다.
U
폭설이 내려 경기장이 눈밭으로 변한 가운데 눈에 익숙하지 않은 베트남 선수들은 선제골을 내주고도 기어이 동점골을 뽑아내는 무서운 열정으로 우승을 노렸다. 하지만 연장 후반 종료 직전 결승골을 내주고 준우승에 만족해야 했다. 하지만 이번 준우승은 베트남 축구 사상 주관 대회 첫 준우승이자 최고 성적이었다.
F
베트남 히딩크라는 별명을 얻을 만한 성적표다. 박항서 감독은 연합뉴스 전화통화에서 일 분을 못 참고 실점해서 아쉽지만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다. 라며 행운도 따랐지만 결승까지 오르는 것은 결코 행운만 가지고는 안 되는 일이다. 선수들이 자랑스럽다. 고 말했다. 베트남은 이번 대회 팔 강전부터 결승까지 삼 경기 연속 연장전 승부를 펼치는 힘겨운 일정을 소화했다. 삼 경기 연속 이백이십 분 혈투를 펼치면서 체력이 고갈됐고 익숙하지 않은 복설까지 내리는 혹독한 결승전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서 원정 응원에 나선 베트남 팬들이 큰 박수를 받았다. 박 감독은 우리 선수들은 눈에 익숙하지 않다. 아마도 삼, 사 명 빼고는 눈을 처음 봤을 것이라며 선수들이 경기가 끝난 뒤 고개를 푹 숙이고 있길래 고개를 숙이지 마라. 당당히 고개를 들어라. 다음을 기약하면 된다. 고 말해줬다. 라고 말했다. 그는 이번 대회는 선수들이 자신감을 얻은 게 가장 중요한 성과라며 선제골도 넣어봤고 역전도 당해봤다. 이제 선수들이 이길 때와 끌려갈 때 어떻게 경기 운영을 해야 할지 제대로 알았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어 체력적인 약점은 절대 문제가 되지 않았다. 선수들이 강팀들과 붙어보면서 자신감을 얻었다. 라며 아직 부족한 게 많다, 더 노력해야 한다. 고 강조했다.
베트남 사령탑을 맡고 치른 대회에서 준우승이 업적을 달성한 박 감독이 시선은 이제 팔월에 열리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을 향하고 있다.
Off.
박 감독은 베트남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직 베트남 선수들이 면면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상태라며 삼월부터 베트남 프로리그가 시작된다.
U.
이십삼 대표팀의 성인 대표 선수가 칠십이 명이나 포함돼 있다. 프로리그를 보면서 좋은 선수들을 발굴하겠다. 고 강조했다.